여러분은 좋은 사진을 찍고 싶은 건가요? 아니면 좋은 카메라를 쓰고 싶은 건가요? 이 질문 참 단순해 보이지만 근데 막상 대답하려고 하면 쉽지 않습니다. 좋은 사진이란 게 뭔지, 좋은 카메라란 게 뭔지 사람마다 다 다르거든요. 저는 이 질문을 무려 7년 동안 붙잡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7년 동안 저는 풀 프레임 카메라를 새로 사지 않았거든요. 중간에 유혹이 없었던 건 아니에요. 신제품 발표 영상을 보고 친구들이 새 카메라를 들고 와서 찍은 사진을 보여줄 때마다 와, 나도 사고 싶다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었어요. 지금 장비를 내가 100% 활용하고 있나? 대답은 항상 아니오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이 있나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장비에 질려서 쇼핑몰에 들어갔다가 스펙표를 보며 뭐가 좋은 건지 잘 모르겠다 하고 그냥 창을 닫아보신 적. 좋은 카메라가 좋은 사진을 만든다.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좋은 카메라는 심도, 선예도, 초점 속도, 고감도 노이즈 억제 이런 기술적 장점을 줍니다. 하지만 선명하다고 노이즈가 없다고 그게 곧 좋은 사진일까요? 요즘은 오히려 필름 카메라로 일부러 흐릿하게 찍거나 선명도를 낮추는 경우도 많아요. 그 흐릿함 속에서 느껴지는 감정이 있기 때문이죠. 업그레이드라는 단어 참 달콤합니다. 근데 사실은 업그레이드인 경우가 많습니다. 비슷한 화소에 같은 센서 크기, 대신 가격은 수십만 원 차이. 저는 러닝화를 비유로 쓰고 싶습니다. 누구든 운동화를 신고 뛸 수 있지만 좋은 신발이 기록을 보장해 주진 않아요. 운전도 마찬가지예요. F1 차를 탄다고 갑자기 레이서가 될 순 없죠. 최근 5, 6년 사이에 카메라 성능은 이미 상향 평준화 됐습니다. 보통 환경에서 2017년 카메라와 2025년 카메라가 주는 결과물 차이는 제가 써본 결과 거의 없습니다. 물론 극황 환경에서 차이가 납니다. 예를 들어 별 사진 촬영, 초고속 스포츠, 극저조도 촬영 등등. 하지만 일상 촬영에선 체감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의 업그레이드는 성능보다 욕구와 설렘에서 출발을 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새 장비를 사면 사진을 더 찍게 됩니다. 그건 부정할 수 없어요. 새 장난감이 생기면 아이처럼 설레는 건 당연하니까요. 하지만 그게 사진의 질을 높여주는 건 아닙니다. 그건 결국 여러분의 눈, 감각, 경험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장비 욕심이 올라올 때마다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장비를 100% 쓰고 있는가를 먼저 물어봅니다. 스스로에게요. 성능만 따지면 디지털이 필름을 완전히 압도합니다. 근데 왜 필름을 쓰는 사람들이 여전히 많을까요? 그리고 왜 늘어날까요? 그건 바로 그 느림, 제약, 그 과정에서만 나오는 경험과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사진을 잘 찍으려고 먼 여행을 가는 사람, 혹은 오래된 골목을 천천히 걸으며 셔터를 누르는 사람, 그 순간의 경험이 사진을 만든다고 저는 믿습니다.
이 장비는 정말 중요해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사진이나 영상의 방식이 현재 소장하고 있는 장비의 한계를 넘어설 때입니다. 예를 들어 초고해상도 사진을 인쇄할 때, 극저조도 환경에서 촬영할 때, 특수 촬영 등등 그 순간에는 장비가 도구가 아니라 표현의 열쇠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전히 2017년에 출시한 캐논 G1X 마크 3 그리고 2018년에 출시한 캐논 EOS R을 쓰고 있습니다. 둘 다 오래된 모델이지만 제가 원하는 결과물을 충분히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 이겁니다. 장비는 필요할 때만 바꾸자. 신제품이라는 이유만으로 바꾸는 건 지갑과 마음을 동시에 소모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새로운 카메라, 더 좋은 장비, 분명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요즘 신제품은 초고해상도, 빠른 AF, 더 나은 색재현, 촬영 효율을 높여주는 편의 기능까지 과거에는 불가능하게 했던 사진을 편하게 누구나 가능하게 해줍니다. 저도 솔직히 요즘 캐논 R6 마크 2가 사고 싶습니다. 왜냐면 지금 쓰고 있는 캐논 EOS R은 SD 슬롯이 하나인데 캐논 R6 마크 2는 SD 슬롯이 두 개거든요. 촬영 중 카드 오류가 나도 백업이 가능하거든요. 이건 작업 안정성 측면에서 큰 장점입니다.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꼭 필요할 때 또는 작업 효율을 높이고 싶을 때 새 장비를 사는 건 충분히 의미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한 번쯤 이런 질문을 스스로 해보면 좋겠습니다. 나는 진짜 내 사진을 위해서 이 장비를 사는 걸까? 아니면 남들이 다 쓰니까 유행하니까 사는 걸까? 남들이 쓰는 장비를 내가 써도 그 사람들이 찍는 사진과 똑같은 결과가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결국 장비는 도구이고 그 도구로 무엇을 담느냐가 사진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7년 전 카메라로 촬영을 합니다. 그게 제 사진 이야기를 완성시키는 방법이니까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다음 카메라를 선택할 때 오늘 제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사진작가 제임스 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